우리가 실로암 못, 오늘은 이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하는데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바디매오의 믿음을 통해서 바디매오와 같은 지금 맹인으로 난 사람이 오늘은 실로암 못이라는 곳에 가서 그가 또한 기적을 체험하는 놀라운 이적 현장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와 같이 항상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때로 우리가 원치 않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는 원치 않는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로암 못에 가라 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은 항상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동이 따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로암 못에 가라는 그 말씀을 듣고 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데, 오늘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지난주에 바디매오가 눈을 뜨듯이 오늘도 맹인이 나면서부터 맹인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나아갈 때 믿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듯이, 오늘도 우리에게 실로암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실로암이 어딘가, 내 삶의 실로암이 누구인가, 내 삶의 실로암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서 믿음으로 나아가 놀라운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님께서 실로암 못에 가라는 것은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절망 가운데 태어나 절망 가운데 살다가 절망 가운데 죽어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요, 참으로 희망이 없는 삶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희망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 인생이지만 오늘 주님께서는 특별히 그렇게 어려움과 절망 가운데는 영혼을 찾아오시더라는 거죠. 1절의 말씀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 보면은 두 가지의 관점에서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고 또한 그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나오고 그 사람을 우리 주님이 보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씀에서 우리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라는 말씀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왜 성경은 굳이 이 사람의 형편과 처지를 구체적으로 말할까요? 그냥 맹인된 사람이라 할 수 있어요. 그냥 앞을 못 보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 굳이 꺼내어서 이 사람은 날 때부터 맹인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요, 우리가 감정의 이입이 들어갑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의 인물들이 바로 나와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과 동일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그 사람보다 눈을 떴다고 해서, 그 사람보다 장애가 없다고 해서 그 사람보다 더 나은 것이 아니라 별반 다를 바 없는 동일한 우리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은요, 얼마나 고통 가운데 살아가겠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이미 고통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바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과 같은 우리 연약한 인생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면서부터 고통 가운데 태어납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 죽게 돼 있어요. 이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을 우리 주님께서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보시기만 하면, 우리 주님이 나를 만나 주시기만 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때에 놀라운 은혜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사람을 우리 예수님께서 보셨다라, 이 보셨다라는 말씀이 참으로 중요한 사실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요, 우리 인생들이 정말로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연약한 인생이요 절망 가운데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는데요. 바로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이지요. 우리 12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3장 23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3장 23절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따라해 봅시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죄를 지었으므로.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저와 여러분의 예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요, 온 인류가 어느 누구라도 다 죄를 범한 죄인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할 때에 비로소 우리 자신을 알게 되고 우리는 예수님의 필요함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죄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밖에 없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기위해서 뭔가 좀 남보다 그런 어떤 신앙생활을 우리가 종교행위로 하는 사람들은요, 그냥 남보다 좀 교양 있는 사람인 척 살아가려고 합니다. 좀 여유가 있는 척 하려고 합니다. 뭐 마음에 좀 평안을 얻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위로를 받으러 교회를 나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것은 부차적인 이유가 될 수가 있어요. 교회를 나와서 평안도 얻을 수 있고 위로 받을 수 있고 마음의 안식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부차적인 일인 것입니다. 교회를 나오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음으로 내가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아지고 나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내 인생이 너무나 절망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희망의 주님 앞에, 믿음의 소망 앞에, 주님 앞에 나와 예수 생명, 예수 소망, 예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인생이 될 때 주님을 만나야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것이요, 우리의 인생이 참된 평화의 삶으로, 기쁨의 삶으로, 안식의 삶으로, 희망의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경 그래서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이 그 시대에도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얼마나 절망스러운 사람이 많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온 사람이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덧입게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옵니다. 몸된 교회에 나와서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시기만 하면, 우리를 보시기만 하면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절망에서 희망으로 옮겨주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는 사람, 그 사람 바로 우리가 어때야 되느냐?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요, 내 스스로 살아갈 때는 어둠밖에 없어요. 그 어둠은 더욱 어두워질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좀 뭔가 변화되는 것 같고 좀 나아지는 것 같을지라도 거기서 거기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어찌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에, 어둠 가운데에 살아가는 인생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맹인을 본지라 보셨을 때에, 바로 빛이신 주님이 보실 때에 우리의 어둠이 변하여 빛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가 변하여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가실 때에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주님이 지나가실 때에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만나십시오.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오는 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주님 앞에 나오기에는 항상 장애물이 있어요. 항상 문제들이 있습니다. 바로 본문의 2절은 그렇게 말하지요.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아멘. 여러분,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이러한 불신앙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의 사고방식 속에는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이니까 이 사람 분명코 무슨 죄로 인해서 그렇게 태어난 것 아니냐, 심지어 그의 부모가 무슨 죄를 졌기 때문에 아이가 이렇게 맹인으로 태어난 것 아니냐, 이러한 인간적인 사고방식, 참으로 잘못된 사고방식을 가지고 접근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럴지도 몰라요. 인과응보라죠. 뭔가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인과응보란 말 자체가 없어요. 어찌 인과응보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니까요. 내가 무엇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니까요. 그저 죄인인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정말 지금도 2000년 전의 사건이지만 그 사건은 오늘도 분명하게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흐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소망과 희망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적인 관점으로 바라볼지라도 우리는 영적인 믿음의 관점을 가지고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계속되는 3절에서 말하지요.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것을 처음에는 하나님 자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나중에는 내 자랑이 되고 내의 영광을 돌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가 잘나서, 내가 열심히 살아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좋은 일 겪었다라고 얼마나 많이 말해요. 여러분, 심지어 간증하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위험 앞에 많이 설 때가 많아요. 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셨습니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상은 자기 영광을 드러내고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지어 목회자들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손 얹으시면 다 기도한 대로 치유가 역사가 나고 기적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안 주셔요. 왜 안 주실까요? 제가 하나님보다 더 영광을 나타낼까 봐, 제가 더 하나님보다 더 자랑할까 봐 하나님 그 은혜를 안 주십니다. 왜요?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더 구하라는 거예요. 방금 노래 홍권사를 통하여 귀한 찬양을 고백하듯이 누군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듯이 우리는 그저 기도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정답을 말씀하세요. 제자들조차도 불신앙으로 세상적인 관점으로, 아니 예수님 지금 저렇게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 때문입니까? 누구 때문에 저렇게 고통을 겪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동문서답이지요. 예수님은 전혀 그런 대답을 하지 않아요. 그것은 바로 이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때로는 원치 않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을 때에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 나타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실 것인가 우리는 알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 스스로 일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그 부모의 죄도 아니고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관점은 적극적이요, 능동적이요, 항상 긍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음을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모세를 통해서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잘 알잖아요. 민수기 11장에 들어가 보면 귀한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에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10명의 정탐꾼과 2명, 바로 여호수아 갈렙의 보고가 전혀 상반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보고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이제 10명의 정탐꾼도 사실 보고를 해요. 그대로 보고를 합니다. 정말 우리가 가서 40일 동안 정탐을 했더니 가나안 땅에 정말로 하나님 말씀한 대로 모세 당신이 말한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심지어 포도가요, 그냥 우리가 먹는 포도가 아니에요. 뭐 왕눈이 포도가 아니에요. 이제 짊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송이송이 든 그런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맺고 돌아오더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비옥한 땅입니다. 좋은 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서 보니까 아낙 자손들, 거기에는 철병거를 가지고 거기에는 이제 거인족들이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들 보기에 메뚜기 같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이죠. 실상 자기들이 볼 때에 정말로 저 사람들은 거인이고 저 사람들은 능력이 많고 저 사람들은 힘이 많아 보여서 우리는 폐잔병 같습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라고 말하는 것이 맞는 보고입니다. 그런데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게 합니다. 바로 여호수아 갈렙이 믿음의 말을 하죠. 옷을 찢어가면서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똑같은 광경을 보았고 똑같은 문제를 보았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믿음의 말을 하지요. 여러분, 댁에 돌아와서 꼭 보실 말씀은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늘 단서를 댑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라고 여호수아 갈렙이 믿음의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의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나 한 사람이 깨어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수요일에도 사렙다 과부라는 이제 당시 사르밧이라는 이제 원어를 쓰죠. 당시에 엘리야 시대에 많은 과부들이 있었고 많은 병자들이 있었고 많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그 많은 과부들 가운데, 그 많은 가뭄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사르밧 과부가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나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반드시 우리가 할 수 없는 기적 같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신다고요? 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기만 하면 내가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반사체예요. 그리고 우리 발광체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착각할 때 말아요. 내가 착하게 살아서 내가 내 안에 있는 선한 것이 드러나서 빛이 나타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요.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발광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반사체예요. 주님의 빛을 받아서 그것을 비추기만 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은혜를 아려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 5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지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바로 어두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빛으로 오신 주님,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 생명의 빛으로 오신 주님, 구원의 빛으로 오신 주님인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입니다. 믿음 없는 자에게 하나님은 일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오늘도 내 마음을 열고 정말로 내 어두움 가운데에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맞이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빛으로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희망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망 가운데에 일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내가 소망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기대하는 대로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시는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시지요. 요한복음 14장 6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분명하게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라 말씀하세요. I am the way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갈래가 있는 길 가운데 한 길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생명, 예수 소망, 예수 믿음 가지고 나아가야 구원을 받게 되는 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며 생명의 빛이 되어주시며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고 나아갈 때, 지금 사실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은 누구에게도 환영을 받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따뜻한 눈빛으로 좋은 마음으로 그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바로 실로암 못으로 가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 번째로 실로암 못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이 어둠에 있다 할지라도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실로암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비로소 일하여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야 되는 삶 누구인가? 오늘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6절 7절 말씀 우리 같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다 보면은 어떤 구절 하나에 그냥 꽂혀가지고, 아니 예수님이 땅에 침을 뱉었어, 또 그 진흙을 이겼어, 눈에 바르셨어, 아이고 추접스러워라. <laughs> 여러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아무런 일도 아니에요.
심지어 예수님은 진흙 바를 일도 없고 침 뱉을 일도 없고 말씀 한마디면 정말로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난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행동을 하시느냐? 여러분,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도 있어요. 땅에 어떤 글씨를 쓰셨답니다. 그 글씨가 뭔 글씨인지 아무도 몰라요. 그냥 글씨를 그적그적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은 이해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쳐주지 않으면 더 우리가 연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어떻게 똑똑해요? 하나님보다 뛰어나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굳이 진흙을 이겨서 침을 뱉어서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에게 눈에 바른 이유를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그런데 그 이후의 사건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은 그렇게 행동을 하시는 건지 알 턱이 없지요. 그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 눈에 뭐가 묻었던, 내 삶에 어떤 일이 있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로암 못에 가라 그러면 가면 되는 것이고, 씻어라 그러면 씻으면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 앞에 토달 것 없고 주의 말씀 앞에 이런저런 핑계댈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기도해라 그럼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섬겨라 그럼 섬기면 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내 형편, 내 환경, 내 처지를 모르십니까? 라고 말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들은 이 맹인은요, 앞을 보지 못한다니까요. 어디 어딘지 분간도 못해요. 심지어 실로암 못이 어딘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실로암 못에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당시 실로암 못은요, 예루살렘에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해주는 좋은 장소였어요. 그래서 그 실로암 못에 나아가 이제 씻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로암 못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분 십자가 보혈밖에 없어요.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 앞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는 주님 십자가 보혈 앞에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데 조건이 없어요. 환경 따지지 마세요. 상황 따지지 마세요. 누구 때문에 교회를 가네 마네 따지지 마세요. 왜요? 주님 앞에 나아가는 데에 어떠한 장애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만나러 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놀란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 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 받으러 나아가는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나오는 자를 우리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방금도 찬양으로 불렀던 258장의 가사처럼요. 우리 258장 우리 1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실로암 못에 그 샘에 씻기만 하면 우리 죄가 씻어지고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요, 우리의 고통이 치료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전라도 장성에 가면 할렐루야 기도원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뭐 지금도 이계환지 김기환지 한 원장이 그런 이제 치유 역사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네. 저 지금도 기억나요. 가가지고 뭐 안수 받고 뭐 거기 물 사다 먹고 그러면 놀랍게 변화된다더라. 죄송합니다. 다 거짓입니다. 무엇이 거짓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 진실한 것이지 세상의 현상, 세상의 것들은 그것은 다 일시적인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원하신 말씀, 생명의 말씀, 오늘도 실로암이 무엇이냐? 세상에 어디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실로암이요, 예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면 우리 죄가 씻음받아지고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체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여전히 실로암을 경험하지 못하고 씻지 못하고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에 두 강도가 있잖아요. 성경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낙원에 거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지만, 다른 강도는 여전히 예수님을 자기와 똑같이 악한 죄를 지은 죄인 중에 하나로 생각합니다. 그러니 그는 낙원에 거할 이유가 없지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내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정말로 내 삶의 어둠에서 빛으로, 내 삶의 절망에서 희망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해결되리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간 자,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우리 하반부 주신 말씀 따라합시다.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밝은 눈으로 왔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은 언제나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결론이 있습니다. 결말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실로암에 가서 씻었더니 거기에서 기적을 체험하여서 밝은 눈으로 돌아왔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밝은 눈을 가지고 주님께로 다시 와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복을 받으면 그냥 그 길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 복을 주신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하며 경배하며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왜 내가 눈이 떠지고 왜 내가 치유받으며 왜 내가 잘 살게 되며 내가 왜 행복해졌는가? 그것은 바로 행복의 주인 되신 주님, 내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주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라고 하신 것인데, 그 문제가 해결되고 세상으로 나아가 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가 밝은 눈으로 변화되어지고 우리 문제가 해결되는데, 거기에서 멈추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가버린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기적을 치유받아서 이제 주님 앞에 나와 계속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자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간에도 바디매오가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눈을 치유받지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는 겉옷을 집어던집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 가운데에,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나와 우리 실로암에 씻어서 깨끗함을 받고 회복되고 주님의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밝은 눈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회복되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섬겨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실로암 되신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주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만 하면, 순종하기만 하면 오늘도 실로암의 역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밝은 눈으로 변화시키시는 기적의 역사는 계속하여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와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절망에서 희망으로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